저번에 병원 갔을 때 병원에서 추천해준 영양제 주문해서 오늘 왔어요. 병원에서 이거 꼭 사라고 하더라고요. <laughs> 원래 제가 먹는 거는, 원래 먹고 있었던 거는 이거. 저희 신랑이랑 저랑 이거 닥터 퍼플리티 맨하고 우먼 이거 먹고 있었거든요. 근데 병원에서 가니까 이거 사라고 하더라고요. 여기 거. 이건 원래 임신하고 나서 먹는 건데 제가 미리, 미리 샀어요. 미리 사놨어요. 아, 되지 안, 될지 안 될지 확실히 알지도 못하면서 일단 미리 샀습니다. 이거. 이게 비타민C인데 이게 무슨 포도 추출물이 들어간 그런 비타민C더라고요. 원래 임산부들은 비타민 D가 모자라면 안 된다고 그래가지고 전 비타민 부, D 부족은 아니지만 어! 샀습니다. 이건 인플라민. 여기는 미네랄 보충제랑 음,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남편 거. 파더민. 남편 거예요. 이것도 코엔자임 큐텐 들어가 있고 이거는 뭐 종합적으로 다 들어가 있어요. 몇 개 여러 가지 시키니까 <laughs> 증정, 증정용이 왔어요. 엽산 사백짜리 증정용. 이거 서비스로 주는 건가 봐요. 이거는 이노비타. 이노비타는 사라고 안 했는데 난자를 만들 때 주사 맞을 때 이거 먹으면 난자 질을 좋게 해준다고 적혀 있었어요. 난자 질을 향상시킨다고. 그래서 샀습니다.
이렇게 일단 주문했습니다. 여보, 오늘은 육전 해줄 거야?
그래요.
<laughs> 육전 재료 준비 다 했습니다.
설명해.
빨리 해주세요.
아니, 일단 준비할게.
음.
홍두깨살.
소고기 홍두깨살.
소고기, 예, 소고기 홍두깨살 사백 그램 이거는.
어, 음. 여보, 그렇게 얘기 안 해도 돼. 내가 적으면 돼.
음, 그래.
어.
이거 있고 이렇게 있고 좀 준비할게.
어. 응.
일단 기본적인 밑간을 먼저 밑간을 먼저 잡아놓을 거예요. 음,
응.
음, 어느 정도 그게 되겠지.
응.
아,
계란 풀고, 여보 여기다가 쓰레기 버려.
어.
계란 내가 풀어줄게요. 내가 풀어줄게요. 소고기 핏물 빼기, 키친타월에 핏물 빼기. 근데 육전에 왜 케첩 찍어 먹은 게 맛있지 나는?
음? 뭐, 각자 입맛에 다 다른 거지 뭐.
아 그래? 간장보다 케첩 찍어 먹은 게 더 맛있어. 애들이 그렇게 좋아할 것 같아. 나처럼. 애 입맛이라서 그런가?
사람마다 다르니까 뭐 뭐라고 할 수 없는 건데. 키친타올 사야 되는 거야?
키친타월 사야겠다. 다이소 가면.
타월도 없네.
키친타월 다 쓴 것 같은데.
요거 이렇게 섞어놨다가
어? 아 이거 보였어.
거고
어.
나눠서 붙일 거고요.
부침가루랑 튀김가루 반반 섞어서.
음, 이제 잘라. 끊어.
어?
끊어.
끊어?
응. 좀만 더.
어?
좀만 더.
좀만 더? 이 정도? 그 다음에 부침가루.
이 정도? 이거 올리브유 사 시켜놨지? 뭐가?
냄, 냄새 나네, 뭐야? 예. 하도 냄새 나지?
<laughs> 지금 올리브유에서 냄새 난다고 그러네요? 냄새 안 나, 여기.
맞지? 뭐, 반, 냄새 나지?
응.
뭐야?
몰라. <laughs> 뭐? 뭐? 뭐?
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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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안 돼.
뭘? 무슨 소리야? 무슨 소리야?
무슨 소리, 무슨 소리인지 잘 알겠어.
아, 모르는데?
그렇게 실수하고 그러면 안 돼.
뭐가?
음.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사람이 매너가 있어야지.
<laughs> 나 아무것도 안 했어. 아무것도 안 했어. 어, 왜 저래?
알았어. 아무것도 안 했다 하자.
안 했다니까?
알았어. 아무것도 안 했다 해.
안 했어. 어? 접시 어디 갔지? 이거 가위 필요 없지?
응.
응? 어.
올리브로 하니까 색깔이 좀 다르다.
올리브유로 하니까? 뭐가 나는데? 어떻게 나와?
그냥 노래.
노랗다고?
응.
노릇노릇해져? 됐어.
어, 어, 근데 올리브로 구우니까 더 노릇노릇 맛있게 보인다. 그치? 더 노릇노릇 맛있게 보이는데?
여보 눈에 다 맛있게 보이는
어, 내 눈엔 다 맛있네. 노릇노릇 덮어, 덮어지고 있네. 너무 많이 볶는다.
안 많아?
안 많아? 올리브유를 때리 붓네, 때리 부어. 식용유인 줄 알아.
네.
어?
네.
아니.
왜, 왜 비싼 거야?
식용유보다 비싸지.
그래?
응. 너 주문한 거 못 봤어?
응.
음.
응.
저거 일 리터잖아?
응.
일 리터짜리 산 게 얼마더라?
응.
만 이천 원?
응.
어? 만 이천 원? 만 삼천 원? 모르겠다. 기억이 안 나. 케첩. 음, 맛있구만. 오늘 너무 많이 먹는 거 아니야?
뭐라고?
어? 오늘 너무 많이 먹는다고.
어제도 많이 먹었어.
하루 왼종일 먹고 있네.
누가 보면 벌써 임신한 줄 알겠네.
그니까.
사백 그램에 계란 이거 아까 네 개가 해도 남네.
응. 계란 네 개.
음, 남네. 근데, 근데 아까 본가 가서 소고기 먹고 왔잖아.
소고기 먹고 왔지.
본가 소고기, 본가 가서 먹고 왔는데 또 먹어. 아, 맞네. 그러고 보니까 소고기 먹고 왔잖아.
그래. 소고기 먹고 하면 소고기 먹으면 안 돼?
음, 많이 먹네.
응?
근데 약, 약 먹고 난 다음부터 많이 먹는 것 같아.
응. 맞지?
음.
음. 그래. 약 먹고 난 다음부터 입맛이 더 땡기는 것 같아.
음.
왜 그렇지? 그 난자의 질을 좋게 해주기 위해서 입맛이 되게 땡기나?
모르지. 근데 약, 그, 결론적으로 약 먹고 나서부터 양이 많이, 음, 그리고 막, 그 막 먹으려고요.
응. 응, 늘었지?
식탐이 생겼어.
맞지? 원래 나 식탐이 없잖아.
음. 약 먹고 나서부터 좀 그러네, 그러고 보니까.
응. 그 원래 그래갖고 이거 시험관 하면 여자들 시험관 하잖아?
음.
이거 계속하면 살이 엄청 많이 찐대. 이게 주사 맞아도 그렇고 식성이 많이 생긴대. 그게 난자를 이렇게 만들, 그 뭐지? 만드는 그런 과정이잖아.
음.
그러니까 원래 여자들 생리 전에 그거 음식 막 땡기잖아. 그거랑 비슷한 그거지. 그러니까
아, 그래, 계속 땡기는구나. 그게 준비가 되고 있으니까.
어, 그지, 그지, 그지. 이게 계속 땡기는 거지, 음식을.
음.
몸에서 계속 원하는 거지.
그럼 내가 계속 구워줬잖아. 근데 어디 갔어, 다?
어? 다?
<laughs> 계속 구워줬는데 다 어디 갔냐고.
어, 어디 갔지?
어?
여보, 이거 몇 개 안 되는 것 같아.
왜? 뭘 몇 개 안 돼.
몇 개 안 되는 것 같은데?
몇 개 안 돼. 뭐가 몇 개 안 돼.
다 구웠어?
다 했잖아. 내가 요거만 남았잖아.
다 어디 갔는데?
우리 옆에 네 뱃속에 있겠지. 엎드리네.
어? 뭐라고?
어디, 어디가 있어?
뭐라고?
네 뱃속에 있지.
골 때린다고?
그래. 어. 먹었으면 먹었다고 당당하게 얘기해야지. 왜? 저 소고기가 내 뱃속에 있다. 왜 당당하게 말하는 거야? 부끄럽냐?
내 표정이 없는 것 같아.
양이 많이 늘었는가 봐.
응?
양 진짜 많이 늘었는가 보다.
그러니까 와가지고 육포도 먹고
그러네.
복숭아도 계속 먹고 다 먹었잖아. 나 복숭아 네 개 깎았거든, 네 개.
다 먹은 거야 지금 우리가?
응. 복숭아 네 개 깎은 거 다 먹은 거야. 복숭아 네 개 깎은 거 다 먹었지. 육포 한 봉지 다 먹었지.
우리 많이 먹는다.
많이 먹었다. 거기다가 나 아까 육전 어제 여보 만들어 놓은 거 구워 먹었잖아, 몇 개.
응.
<laughs> 미쳤나? 이거 좀 심한데?
이게 생각이 심하지.
응.
진짜 많이 먹는다.
근데 예전처럼 원래 나 좀 많이 먹으면 배 아프잖아.
응.
배가 안 아파.
양이 늘어서 그래.
음.
아니 근데 돈가스 먹었을 때는 엄청 배 아팠잖아.
왜 그런지 알아? 왜 그런지 알아?
몰라.
돼지고기 먹어서 배가 아픈 거야. 너 소고기 먹으니까 지금 배가 안 아프잖아, 배가.
응. 어, 소고기 먹으니까 배 안 아파. 여보, 소고기 먹으니까 배가 안 아파. 어떻게 된 거야? 어? 돈가스 먹었을 때 내 배 아파 죽을 뻔했잖아. 가스알명수 먹어도 안 내려갔잖아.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지금 조디가 못 비비는 거지.
아니 원래 원래부터 여보는 소고기 안 좋아하는데 나는 좋아했잖아. 다시 여보 또 먹는 거 아니야? <laughs>
마, 그만해라 진짜. 씨. 누가 뭐 임신한 줄 알겠네 진짜. 씨.
응?
그만해라. 여보, 그렇게 먹다가 죽어.
응? 여보, 그렇게 말해놓고 여보 배고프면 먹을래?
응?
이럴 거잖아.
어.
뭐래? <laughs> 자기 배고프면 먹을래? 이러면서 그럴 거면서.
예전에 그거 알아? 출산드라라고 아냐?
뭐야?
먹다가 지쳐서 잠드는 거.
아, 그 코미디?
응, 응.
응, 출산드라.
네가 그럴 것 같아.
먹다 지쳐 잠든다고?
어,
임신하면 살 오지게 찌겠네.
어,
먹고 자고 먹고 자고.
어. 응.
아, 끔찍하다.
근데 지금도 비슷하게 하고 있잖아 지금.
아, 지금 먹고 자고 먹고 자고는 아니지. 지금은 하루에 여덟 시간 정도밖에 안 자잖아.
먹으면 바로 자잖아 지금.
그건 저녁에만 그런 거잖아. 낮에는 안 그렇잖아.
그래?
응. 저녁에만, 저녁에 내가 잘 시간 되니까 잔 거고. 원래 먹고 자고 먹고 자고는 낮에도 먹고 또 자야 돼.
응.
아침에 일어났잖아. 아침 먹고 자고, 점심 먹고 자고, 저녁 먹고 자고. 그거지. 그게 먹고 자고 먹고 자고지.
어?
응. 먹어도 할 말이 없네. 식욕이 당기는 것 봐. 식욕이 당길 뿐. 여보도 임신 안 했잖아. 여보도 안 했잖아.
내가 살이 왜 쪘는데?
여보가 먹어서 좋지. <laughs>
그 내가 왜 그렇게 먹게 된 건데?
먹고 싶으니까 먹었겠지.
아니야.
그럼 왜 먹었는데?
너, 너 때문에 그래.
나 때문에 먹었다고?
어.
왜 나 때문에 먹었어?
원래 맛에 대한 그런 게 없었는데 같이 다니다가 이제 맛있는 걸 알게 되니까 그 찾아서 먹게 된 거지.
어. 아, 같이 내가 그 맛의 세계를 이끌었네?
그래, 그래.
내가? 감사하다고 생각해라. 내가 맛을, 맛을 알게 해줬잖아. 여보.
그만큼 몸이 무겁잖아, 지금.
그 행복하지 않아? 맛을 알게, 알게 돼서?
응.
<laughs> 어.
그건 그런데 대가가 너무 커, 근데.
그래, 대가가 크긴 하지. 그치만 맛을 알게 됐잖아, 이제.
아.
그 맛의 행복을 알게 됐잖아.
얇은 거 피가.
응?
이 피하는 거.
여보, 잘 먹을게.
음.
음. 근데 이거 사백 그램, 사백 그램 한 팩 다 구워도 금방 먹겠다.
어? 어. 어.
삼십 개 맞아?
삼십 개 되는 것 같은데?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삼십 개 안 될 것 같은데. 그 몇 개인데?
이거? 잠시만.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아홉 개?
어, 그럼 되겠구먼.
그러면 내가 열한 개 먹었다는 거야?
열한 개까지는 아니고, 아, 충분히 한 일곱, 여덟 개 되는 것 같다. 삼십 개까지는 안 되고.
음. 음.
그죠?
음. 음.
근데 이게 굽기 전에도 많은 양이.